전동 킥보드 한 대에 함께 타고 도로를 달리다 버스와 충돌해 한
전동 킥보드를 타고 가다 택시와 부딪혀.
인도 위를 달리던 전동 킥보드에 치여 숨졌습니다.
무면허에 역주행까지, 보기만 해도 아찔한 전동 킥보드. 그야말로 도로 위의 무법자인데요. 그 실태를 일 미터 밀착 르포에서 취재했습니다. 아무리 조심해도 순식간에 발생하는 사고. 갑자기 튀어나온 전동 킥보드에 사고를 당했다는 피해자를 만나봤는데요.
그 차는 저쪽 다리 건너서 이쪽으로 넘어오고 있던 상황이었고요. 킥보드는 차도랑 인도 사이 여기를 따라서 쭉 주행을 하다가 저랑 저쪽 횡단보도 중앙선 가까이에서 사고가 났었어요.
귀갓길, 신호에 맞춰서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정상 주행 중이었다고요. 그런데 갑자기 튀어나오는 킥보드.
킥보드라서 저는 한 명일 줄 알았는데 두 명이었더라고요, 일어나는 사람이. 그래서 그것 때문에 더 놀랬던 것 같아요.
두 명이 타고 있었어요?
네, 둘 다 미성년자였어요.
아, 미성년자였어요?
네, 둘 다. 애들이 말을 되게 어눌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경찰관분께서 이제 음주 측정을 했는데 둘 다 음주 감지가 되었고 면허 취소 조치가 나왔었어요.
매년 급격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전동 킥보드 시장. 그에 따른 사고도 연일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십 대 무면허 운전이 눈에 띄는데요. 만 십육 세 이상의 원동기 면허 소지자만 운전이 가능한데 문제는 이 면허가 없어도 너무나 쉽게 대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이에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전동 킥보드 단속을 꾸준히 이어나가고 있다는 경찰, 그 현장에 동행했습니다. 내 눈으로 지켜보는 그 순간.
저쪽에도 킥보드. 킥보드 하나 어, 보이죠? 일단 여기 한번 이거 정차 지시를 한번 해볼게요. 아, 피엠 학생 정차하세요.
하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도망가네요.
저 피엠. 저.
이번에도 역시나 그대로 달아나죠? 심지어 아슬아슬하게 역방향 주행까지 선보입니다.
아무래도 다 도망가요. 그리고 문제는 이 경고방송도 놀랄 수가 있어요. 그때 사고가 나거리면 그 문제 또한 있기 때문에 뒤따라가서 하차하는 거나 아니면 가는 길목에 미리 저희가 문가게 막아서 잡는 방법을 이제 주로 단속을 하고 있어요.
날이 풀리면 사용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계도가 더욱 필요한 상황인데요.
자, 피엠.
전동 킥보드가 빠르게 지나갑니다.
한 바퀴 돌으십시오. 유턴하십시오. 저 앞으로 가니.
자세히 보니 안전모도 쓰지 않은 채로 인도 위를 달리고 있네요. 미리 예상 경로를 예측해서 길목에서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아마 학원 가는 것 같습니다. 가방 메고 가는 거 보니까.
신호 대기 중인 학생 운전자를 멈춰 세우는데요.
정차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암행의 최성열 경사입니다. 선생님, 요 혹시 운전면허증 있으세요? 아니요. 혹시가 있어야 돼요. 십육 세에서 원동기 장치가 있어야 돼요.
저렴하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종종 이용한다고요. 하지만 면허의 존재는 몰랐답니다.
일단은 처벌 조항은 무면허 운전이기 때문에 범칙금 십만 원이고 어, 일 년 동안 면허는 딸 수 없는 행정처분을 받습니다. 부모님한테 일단은 통보는 합니다. 저희는.
안전교육까지 마치고 훈방 조치하는 경찰. 단속은 계속됩니다. 이번엔 빨간불에도 멈추지 않고 달리는 킥보드를 발견했는데요. 주행 중인 차량과 부딪힐 뻔했던 아찔한 상황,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죠.
지금 이래 오시면 어떻게 해요?
빨리 가야 돼.
안녕하세요. 암행의 최성희 교수. 이거 일단 끄세요. 선생님 신분증 제시 좀 해주세요.
네.
몇 학년이세요?
중학교 사 학년.
면허 없으시죠?
어.
그럼 면허 없는 걸 이거 왜 타요, 선생님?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간다고 타면 돼요, 선생님. 이거 사고 나면 누가 책임질 건데요?
안 났잖아요.
안 났다고 이야기하면 안 되죠. 가다가 사망사고 나면 누가 책임질 거예요?
안 났잖아요.
전동 킥보드에 대한 안전의식이 부족해 더욱 심각한 십 대 무면허 운전.
저 갈게요.
기다리세요.
났다니까요.
이거 하고 하고 와야 되잖아요.
네. 아, 좀 주민번호는 확실해요? 네.
그저 운이 없었다고 치부하는 학생도 많습니다.
저렇게 보면 두 명이서 타요. 저기 보면 위험하잖아요. 장난치다 보면 같은 애 운전 미숙도 한 데다가 도로 환경에 따라 넘어지면 어, 뇌진탕이나 이런 사망사고가 크게 나버리니까 심각한 상황이.
설상가상, 이번에는 두 명이 동시에 탑승한 채로 좁은 인도 위를 함께 달리고 있네요. 이렇게 두 명 이상 탑승 시 통제가 더욱 어려워서 훨씬 더 위험하지만 최근에 놀이수단 중에 하나로 인식하는 학생들도 많아졌다고요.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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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어느 쪽으로 할지 모른다. 조금만 더 갑시다.
입구까지 오겠지?
어, 입구 잘 오겠다. 스톱. 자, 스톱.
경찰이 현장을 급습합니다.
정차! 정차, 정차, 정차. 잠깐, 잠깐. 그 두 명이서 왜 위험하게 그래 왜 타요?
중학교라고.
몇 학년이세요?
삼 학년.
중학교?
네.
뒤에 분도 단속돼요. 동승자도 범칙금 나가요. 일로 오세요.
여전히 장난기가 가득한 학생들, 사건의 심각성을 전혀 알지 못하고 있네요.
빨간 줄 뭐예요?
아, 그런 건 같고요. 도로교통법 사십삼 조에서 십만 원 범칙금 있습니다.
십만 원?
네, 일 년 동안 면허 못 따고 부모님께는 통보를 해요. 사건의 심각성을 설명해 줄게요.
그렇다면 어떻게 십 대 청소년들이 전동 킥보드를 자유롭게 빌릴 수 있었던 걸까? 학생들한테 직접 물어봤습니다.
네, 근데 이거를 다음에 등록하고 다시
아, 그냥 다음에 등록하게 하고 저 큐알코드 스캔하면 빌려진다고요?
네.
아, 그러니까 필수가 아니네요.
네.
친구들끼리 사이에선 좀 어때요?
그 네. 웬만한 애들은 안, 안 타본 애들은 별로 거의 없고.
직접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큐알코드만 찍으면 간편하게 빌릴 수 있었는데요. 원동기 이상 면허가 필수인데 어플에서는 선택사항이었습니다. 정말 학생들 말처럼 바로 등록하지 않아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클릭 몇 번으로 잠금이 풀리네요.
된다.
다른 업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비단 특정 업체만의 문제는 아니었는데요. 심지어 엉뚱한 곳을 찍어도 등록되는 기가 막힌 상황.
면허증 사진이 등록됐다는데? 아무 사진이나 찍었는데 되네.
도로교통법에 따르면 무면허 운전을 금지하는 의무는 이용자에게만 해당된다고요. 누구에게나 쉽게 빌려주는 업체의 책임은 없는 걸까요?
빌릴 수 있던데.
네네. 그런 것들은 사실 브랜드를 경험하게 하자는 의미로 하는 게 맞았는데 모든 업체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네.
저는 그것도 개선이 필요하지 않나. 저희는 사용자들에게 순기능이 있는, 편의성이 있는 그런 기술과 기기를 제공했으니까 그 기기가 혹시나 불러올 수 있는 역기능에 대해서도 사전에도 알아야 되고 사후에도 더 빠르게 대처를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저희가 할 숙제가 아닐까요?
업체 간의 경쟁이 심화되다 보니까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도 굳이 도입하지 않는 업체들도 있다고 합니다. 과연 문제는 없을까?
전동 킥보드 대여업 같은 경우는 현재로서는 허가제가 아니라 등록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십 년 구월경에 이제 관련 법률이 발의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국회에 이제 계류 중이고 계속 논의가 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다 보니까 그 업체 같은 경우는 그런 면허 인증을 안 하더라도 뭐 벌금, 범칙금 이런 것들이 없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좀 개정, 개선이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법의 사각지대에 놓여 끊임없이 위험에 노출되고 있는 우리 청소년들. 그 피해는 우리 사회 모두가 오롯이 지고 있습니다. 사고 이후 아직까지 트라우마에 시달리고 있다는 피해자.
면허 있는 분들도 백 퍼센트 교통 규칙을 잘 지켜주시 않으시지만 조심은 하실 건데, 제일 화가 났던 거는 그 킥보드 자체에서 면허증을 확인도 안 하고 빌려줬다는 게 그게 제일 화가 났었어요.
사고가 발생하면 큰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전동 킥보드. 속히 관련 법안이 통과돼 십 대 운전자와 우리 사회 모두를 지킬 수 있길 바랍니다.